안녕하세요. 비씨카드 골프단 김혜윤입니다. 이번 영상의 주제는 롱퍼팅인데요. 어, 롱퍼팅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거리감 맞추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는 지금 팔 미터 정도 되는 롱퍼팅에 와 있는데요. 어, 롱퍼팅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거리감이잖아요. 그래서 거리감을 어떻게 맞추는지 알려드릴게요. 어, 사람들마다, 선수들마다, 어, 자기만의 거리를 맞추는 방법은 다 다른데, 저 같은 경우는 발걸음을 재서 스윙 크기로 맞추지 않고 그냥 홀을 보면서 저의 감으로 치는 스타일이에요. 그래서 저는 그냥 목표 지점을 보면서 연습 스윙을 흔들어 주는 거예요. 그냥 하나, 둘, 셋 이렇게 목표 지점을 보면서 흔들어 주고 그 느낌 그대로 공을 한번 쳐보는 거예요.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, 어, 흔들면서 연습 스윙을 하고 공을 치시면, 어, 자기만의 스윙 리듬을 그대로 살릴 수 있고 또 자신 있는 스트로크 나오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상형 공유. <laughs> 아, 이게 골프가 개인 운동이다 보니까 혼자 싸워야 될 때가 많아서 좀 외로운 운동 같아요. 아, 올해 작년보다 잘하자. <laughs> 일단 뭐 제가 프로 돼서 지금까지 쭉 비씨와 함께해서 음, 가족 같아요, 그냥. 네. 그냥 늘 지금처럼만 <laughs> 네, 가족같이 대해줬으면 좋겠네요.